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슈퍼 로켓을 만들어 볼게요. 네, 슈퍼 로켓. 어떻게 만드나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어떻게 만들 거냐면요. 여기 제트팩에다 제트팩을 하나 더 붙이고 하나 더 붙이면 최강이 되겠죠. 자, 일단 하나 먼저 찾으러 갑시다. 잠깐만. 하나는 어딨냐? 얘 길 가다 보면 되게 자주 나오는데 왜 찾으려고 하니까 안 나오냐, 이렇게. 뭐냐. 자자자. 어디 있을까? 아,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또 뭐냐? 뭐야? 풍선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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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, 그냥 풍선이잖아. 아이, 원래 잘 있었는데 갑자기 또 사라지냐? 나 찾으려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. 어디 있었냐? 한번 볼까요? 아, 아까 거 좀 많이 써가지고 못 써요, 그거. 아유, 아이고, 아유, 아유. 제트팩이 저기에 좀 많았던 것 같거든요. 일반 그냥 그 팩이 저기 있었던 것 같은데. 풍선은 왜 있냐? 아, 지금 풍선 안 필요한데. 하나는 정확하게 알아요. 여기 이게 하나 있고요. 또 나머지 하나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. 아, 분명 있을 것 같은데.
도둑이다. 그냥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 그리고 와, 진짜 어딨냐? 하나만 좀 주면 좋겠는데. 아, 색이 이거 아닌가 보다. 아, 찾은 줄 알았는데. 아깝다. 이건 뭐야? 이거 뭐야? 도둑개구리? 도둑? 난 도둑 따위 안 할 거야. 슝. 아, 그냥 저 써볼까요? 저거? 그냥 써봅시다, 한번. 이게 뭔지 한번 봐야 되니까. 뭐 하는 거냐? 응? 얘도 같이 한 거네요? 그럼 얘로 합시다. 오! 조금 이동력이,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죠? 좀 빨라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비교를 해볼게요. 이거를 바닥에 잠깐 두고 슝 해가지고 여기 잠깐 두고 그냥 올라갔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조금 더 속도가 붙은 것 같은 느낌. <coughs> 보시면 좀 붙은 것 같죠, 속도가? 아, 기분 탓인가? 붙은 것 같은데, 제 생각엔 100% 붙은 것 같거든요. 일단 하나 더. 자, 이제 과연 슈퍼 제트팩이 만들어졌을지 과연 진짜 기대되네요. 그리고 이것까지 손으로 하면 과연 어떻게 될지 두구두구. 와! 오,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? 올라가 볼게요. 와, 이거 와, 확실히 너무 좋다. 와우! 브라보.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. 훨씬. 일반이랑 훨씬. 와, 속도 뭐냐?
어쨌든 그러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또 만들 게 생겼죠. 바로 슈퍼 풍선팩. 자, 올라가고 네. 여기로 쭉. 원래 제트팩보다 풍선팩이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다 붙여봅시다. 자, 하나 아까 있었죠? 여기 자, 아까 봤습니다. 머리 자르고요. 자, 또 확실히 풍선이 좀 더 빨리, 확실히 풍선이 좀 더 빨리 많이 생긴 거를 알 수 있죠. 풍선팩은 제트팩은 별 효과를 못 느끼는데 풍선팩은 효과가 되게 좋지 않아요? 자, 하나 더 어딨냐? 제트팩은 되게 잘 나왔는데 왜 풍선팩 없냐? 이걸 바로 아, 여기도 풍선이 나왔으니까 풍선 나오지 않을까? 뭐야? 아, 사라졌어. 안 돼. 하나 사라졌습니다. 너무 많이 썼나봐. 자, 그러면 그냥 오늘은 제트팩만 해본 걸로 합시다. 자, 일단 들어가서 도둑 코스튬은 일단 입어야죠. 아, 헤헤헤. 나는야 도둑.
어쨌든 이렇게 경찰관이랑 도둑이랑 다 얻으면 된 거죠. 올라가. 점프. 안돼, 안돼, 안돼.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